경기 시간은 이제 쿼터당 칠 분으로 프로와는 좀 다른 점이 되겠고요. 연장전은 똑같이 오 분입니다만 횟수를 이 회로 제한을 하고 있는 이번 대회 개요가 되겠습니다. 이제 경기를 갖게 되는 예체능 팀입니다. 예체능 팀은 방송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선수들의 전력이 탄탄합니다. 먼저 베스트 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지석, 정회준, 박진영, 김영준, 김태호 다섯 명의 선수가 선발로 출전합니다. 일단은 박진영 씨가 가장 유명한 선수가 되겠고요. 이어서 아띠 팀입니다. 김사권, 오용주, 신혜인, 최민호, 이용훈. 어, 특이한 점이 다섯 명 모두 포워드네요.
네, 그렇네요.
예.
아, 오늘 그 예체능 팀에서는 그 저 사십이 번 최민호 선수를 수비할 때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왜 그런가요?
거친 파울을 했다가는 그 경기장 분위기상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네, 수비할 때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겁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샤이니의 최민호 씨가 이제 아띠에서는 선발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저는 또 오늘 그 반가운 얼굴이 또 오늘 그 심판으로 예단주로 은퇴한 김훈 선수가 지금 그 심판을 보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예. 지금 주심을 보고 있어요.
네, 몸이나 제대로 알란지 모르겠는데 좀 걱정은 되네요.
예. <laughs> 예.
네.
아, 김훈 씨의 티브프로 이제 오늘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티브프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일 쿼터 예체능 팀의 공격으로 진행됩니다. 아, 일단은 지금 정해준 선수의 모습이요. 서울엘지 정성수 선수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김영준 베이스라인에서 득점 실패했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신혜인 선수입니다. 신혜인 선수가 오른쪽부터 프론트코트 건너왔습니다. 역시나 예체능팀 지역방어 사용하고 있고요. 서지석 손에 걸리면서 out of bounds, 공격권은 아띠입니다. 신혜인 좌중간 오용주 치고 들어갑니다. 오용주 서지석 김영준. 서지석 일단은 태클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박진영, 외곽에서 서지석의 돌파 따라붙습니다. 빼줍니다. 정해준 중간 슛 정석장 돌파 리바운드 김태우 거칠게 올라갑니다. 자유투 두 개.
아, 정해준 선수는 패스에 대한 자세가 있었는데 네, 정확히 그 김태우 선수한테 패스를 잘해줬네요.
예, 그렇군요. 자유투를 얻어내는 김태우입니다. 자유투 두 개를 얻어낸 김태우 선수입니다. 지금 또 재밌는 게요. 주심을 보고 있는 김훈 씨랑 해준 해설위원이랑 서로 지금 삿대질하고 계셨어요. <laughs> 어떤 의미셨나요?
예, 심판 똑바로 봐, 뭐 이런 의미겠죠.
예. 자유투 두 번째까지 실패. 아직까지 첫 득점은 아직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아띠입니다. 반대쪽 내려주지 못합니다. 신혜인 속도를 바꿔서 치고 들어갑니다. 바운스 패스 연결. 골 밑에서 김태우의 높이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골 밑에서 공을 놓치네요. 턴오버 공격권 아띠로 넘어갑니다.
아니죠. 아직 그 저 예체능
아, 그렇군요. 예, 예체능 팀의 볼을 선언을 했습니다. 반대쪽 길게 오른쪽 코너 서지석 신혜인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안쪽 박진영 커팅 플레이 득점 불가.
아, 움직임은 상당히 좋았는데 너무 세게 슛을 쐈네요.
오영주에게 득점합니다. 최민호가 외곽에서 뛰어들어갔습니다만 연결되지 않았고요. 신혜인 우중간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아띠입니다. 정면 신혜인 짧았습니다. 볼다툼 공격권은 예체능 쪽으로 갑니다. 아, 초반에 일단은 첫 득점은 좀 나오기가 어려워 보이네요.
네, 아무래도 그 선수들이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초반이라 지금 득점이 안 나오네요.
아, 그렇죠. 낮은 자세 서지석이 공 이어받았습니다. 김태우 어렵게 공 살려냅니다. 박진영의 커팅 주지 못했고요. 바로 차기 최민호 속공 이후입니다. 오영주의 가볍게 두 점을 올립니다. 오늘 경기 첫 득점 아띠입니다. 자, 일단은 예체능 팀에서 먼저 작전 시간을 요청을 하네요. 일단은 일 쿼터 시작한 지 약 이 분 이십 초 정도가 지났는데 예체능 팀에서 이렇다 할 만한 공격력을 잡지 못했고 아띠는 속공으로 득점을 올렸고요.
네, 예체능 팀에서는 아무래도 그 좀 저 선수들이 다 바빠서 그런지 지금 호흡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손발을 맞출 시간이 부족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연습할 시간이 좀 많지 않았나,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속공으로 첫 득점을 올렸습니다. 오영주의 득점이었습니다. 일단은 최민호 선수가 이 찬스를 만들었다 봐야겠어요. 아띠에서 첫 득점을 올리면서 기분 좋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 영, 이제 일 쿼터 남아있는 시간은 사 분 사십팔 초가 되겠습니다. 아, 예체능팀 입장에서는 일단은 첫 득점을 내주고 조금 심각한 얼굴로 작전 시간을 가고 있는데요. 아, 이지원 아나운서가 코트에 나가 있습니다. 이지원 아나운서 만나주시죠.
네, 지금 아띠의 최율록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전반전이 시작된 지 한 삼, 사 분 정도가 흘렀는데요. 첫 득점이 좀 늦게 나왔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좀 긴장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선수들이 지금 한 골 넣었는데 이제 좀 긴장 풀린 것 같고 첫 골 넣었기 때문에 좀 이제 저희가 저희 쪽으로 풀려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예.
그리고 감독님이 어떤 분의 아들이시죠?
아, 지금 예체능 팀의 감독으로 맡고 계신 최인성 감독님의 제가 아들입니다.
네.
예.
네, 이렇게 같이 이렇게 경기를 하고 계신데 오늘 꼭 이기셔야 하잖아요. 아버지를 상대로 이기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어, 처음에 좀 자신이 없었는데 지금 플레이하는 거 봐서는 조금 어, 승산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지금 다섯 명의 포워드를 갖고 이렇게 경기 운영을 하고 계신데 괜찮으신가요?
조금 발 빠르게 움직이면은 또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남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상당 시간 이후에 다시 예체능팀의 공격권을 아띠에게 넘겨줬고요.
음, 음. 뭐가? 어, 어, 어.
어, 이종훈 아나운서가 얘기해줬지만 오늘 경기 이 경기는 최율록 감독과 최인선 감독, 이 부자 감독 간의 맞대결로도 주목을 모아요.
두 시 삼십 분 접시지. 어. 조금 더. 원래는 두 시나 다음 주보다 딱 되는데,
합니다. 리바운드 김영준. 사실 프로에서는 당연히 없었던 <laughs> 일인 것 같고요.
오늘까지 두 나가니까. 바깥, 날씨 좋으니까 마지막에는 바깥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
부자 감독 맞대결입니다. 외곽으로 서지석,
레인보우로. 어, 어, 어.
스크린 걸어주는 김영준입니다.
어, 그치.
서지석 한 발 다가와서 던집니다. 높게 튀어나오는 리바운드 덕후 김태호가 어렵게 잡았습니다.
한 시간 하고 나가면 되니까 뭐. 어,
낮은 자세 박진영에게 신혜인의 수비 득점 실패 어려운. 반칙 휘슬 울립니다. 정해준 선수의 파울이었습니다. 아, 지금은 여기서 박진영 선수가 오픈 찬스에서 림을 노려봤는데 이게 에어 볼이 됐어요.
어, <clears throat> 어, 응. 윤성이 그 생각하다 갈 거야.
득점 아, 시도 정확히 성공합니다. 또다시 아띠에서 득점 올립니다.
어. 어.
예체능의 공격, 박진영 외곽에 빠져나오는 서지석 받습니다.
그치, 그 전에 끝나겠지?
다시 박진영에게.
응. 늦게 오지. 응. 나도 그 전에 갈 거야. 응. 어.
의 사십사 번 선수는 이름이 없는데, 네.
예. 어, 지금 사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아띠가 되겠고요. 예체능에서는 김태호 선수를 교체를 해줍니다. 일단은 공격이 좀 잘 안 풀린다는 생각 같아요. 박태훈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박진영 베이스라인 쪽 다가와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덕후 다시 한번 아띠에서 공격합니다. 이제 신호연이 공격 이끕니다. 바운스 패스 연결, 외곽으로 빠른 패스. 최민호 높은 포지션 들어갔다 나옵니다. 골밑 득점 실패. 리바운드 이번에는 예체능에서 잡았습니다. 김영준 뒤쪽 짧게 빼줍니다. 박용환 박진영에게 작은 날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아, 좀 아쉽네요.
안쪽으로 길게 던집니다. 성공 기회 득점 올립니다. 최민호의 득점. 지금 육 대 영 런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예체능 팀에서 아직 단 한 점도 득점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체능 팀에서는 뭐 김혁 선수나 아니면 선수 교체를 통해서 좀 공격력 좋은 선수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네, 아직까지는 투입이 안 되고 있네요.
예. 아, 예. 지금은 트래블링이 선언이 되면서 득점 인정되지 않았고요. 아, 네 발을 걸었군요.
네, 사실 뭐 트래블링이 맞았지만 최민호 선수라 그냥 넘어가나 했더니 여지가 좋네요.
예. 아, <laughs> 그렇네요.
김영준 짧게 골밑 오른손으로 올려놨습니다. 득점. 드디어 예체능의 첫 득점입니다. 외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일단 아띠에서 스코어 사 대 이가 됐고요. 두 점 차입니다. 최민호 선수의 득점이 트래블링으로 기록에서 빠졌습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아띠에서는 이세준 선수가 들어가고 신혜인 선수가 나옵니다. 유리상자의 이세준 씨가 일단 코트에 들어갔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는 굉장히 이 아름다운 선율을 들려주시는데 농구 실력은 어떨지요? 흘러나왔습니다. 리바운드 서지석입니다. 박진영이 앞쪽에 달립니다. 서지석 우중간 이세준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뒤쪽 박희영 반대편으로 벌려줍니다. 석점 불발. 리바운드 서지석 잡을 때 아, 지금은 공격권이 넘어가네요. 아띠의 공격권입니다. 일단은 선수들이 많이는 움직이고 있는데 아직까지 뭐 정확한 이 득점을 노리는 플레이는 나오지 않는 것 같네요.
그렇죠. 지금 그 좀 그 쉬운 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좀 그 빠른 공수 전환이 필요한데 그 예체능 팀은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예.
지금도 박진영 선수가 리바운드를 잡았으면 빨리 좀 밀어야 되는데 너무 그 샘플 페이스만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점수가 좀 많이 안 나는 것 같네요.
예. 그렇군요. 뒤쪽으로 길게 보냈습니다. 돌아섭니다. 반칙. 박용환 선수가 돌아설 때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예체능의 공격 박희영 오른쪽 코너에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속공기회입니다. 최민호, 그러나 수비수 두 명이 달려옵니다. 골밑 최민호 득점 성공입니다. 최민호의 베이스라인 점프슛으로 육 대 이로 앞서 나갑니다. 아, 예체능 팀이 다시 또 득점 내주면서 넉 점차까지 벌어집니다. 높게 박희영 골밑 득점 불발. 자유투 두 개입니다.
네, 예체능 팀에서는 그 박용환 선수만 지금 공격에 적극 가담을 하고 있는데 다른 선수들도 좀 과감하게 슈팅을 해줘야죠.
예. 어, 그렇군요. 지금은 최민호 선수의 베이스라인 점프슛. 오늘 경기 최민호의 첫 득점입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제 일 쿼터 남아있는 시간은 일 분 육 초입니다. 박용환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는 성공입니다.
육 대 삼 한 점을 따라붙는 예체능 팀입니다. 역시나 예체능 팀에서는 김혁 선수가 나올 때 이때가 공격의 좀 시발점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그렇죠. 김혁 선수가 아무래도 좀 공격을 좀 활발하게 좀 이끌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투입이 안 되고 있죠.
네. 왼쪽 코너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예체능. 리바운드 과정에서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아띠에서는 팀 반칙 상황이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 팀 반칙이 됐고요.
선수 교체.
아, 조동혁 씨도 오늘 아, 예체능 유니폼을 입고 찾아오셨네요.
진짜
원래 조동혁 씨가 최근에 나쁜 녀석들이라는 작품에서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모습 보여줬는데 오늘 코트에서는 또 어떨지.
이십이 번
드라마 아시나요? 나쁜 녀석들.
아, 그럼요.
예.
잘 봤습니다.
자, 들고 실패했습니다. 특히나 이번 대회를 보면요, 어, 선수들이 자유투 성공률이 굉장히 낮네요.
네, 자유투가 가장 어려운 슛 같아요, 지금.
예.
네.
그렇습니다. 더블 클러치는 쉽게 쉽게 성공하는데 자유투를 놓치는 경우가 왕왕 나와요. 아띠의 공격입니다. 먼 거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예체능입니다. 가로채기 성공! 그러나 그대로 라인 바깥으로 나갑니다. 공격권 예체능입니다. 아, 지금도 공을 흘렸는데 여기서 아, 무릎 맞고 나왔어요.
남은 시간 이십오 초.
외곽 서지석 반대쪽으로 길게 박진영 공격에서 반칙입니다. 팀 반칙 상황 자유투 두 개가 주어지겠습니다.
이십이 번 김서건
일단은 팀 반칙 상황에서 얻어낸 자유투들을 예체능팀 입장에서는 차곡차곡 좀, 좀 성공을 해줘야겠고요.
네 번째 파울.
그렇죠.
박진영의 자유투.
지금은 푸싱 파울로 시작이 됐습니다.
들어가네요.
어, 자유투 일 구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박진영 선수는 나이가 지금 마흔이 넘었, 넘었기 때문에 사실 한 골 넣을 때마다 점수를 좀 더 줘야 되는데.
네. <laughs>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했습니다. 박진영. 어, 자유투는 두 개 모두 성공했어요. 자, 신용재 선수도 교체가 됐고요. 신용재가 속도 높입니다. 좁은 공간. 자, 지금 트래블링이에요. 예.